영원 달뜨니 신여 오시네. 뽕잎 무성에 배가 좋구나. 무지개 달뜨니 신여 오시네. 삼잎 무성에 천이 곱구나. 서리 달뜨니 신여 오시네. 쑥이 무성에 점괘 용하다.
누나, 엄마 아빠는 뭐해?
쉿, 얼른 소원 빌어. 달에 있는 신선님이 들어주실 거야.
어?
아. 봐, 자백 신선님이 오셨어.
와, 자백 신선님? 대단한 분이야?
그럼. 그분은 우리에게 많은 걸 가르쳐 주셨어. 땅을 일구고 농사짓는 법부터 삼을 벗겨 실을 뽑는 법, 천을 짜고 옷을 짓는 법, 돌을 캐고 집을 짓는 법, 구리를 녹여 도구를 만드는 법까지. 엄마 아빠가 그랬어. 자백 신선님이 바로 땅과 곡식을 지켜주는 우리의 사직신이시래.
누나, 신선님 가시는 거야?
괜찮아. 새해가 되면 또 오실 거야.
엄마 아빠 다 죽어버렸어. 신선님은 왜 안 오시는 거야? 오실 거야. 그분은 우리 사직신이잖아. 저게 뭐지?
신선님이 우릴 버렸어.
심연에 물든 곳은 정화가 필요해. 난간도 예외는 아니야.
사람들은 어찌 됩니까?
너도 잘 알 텐데. 넌 속세를 인도하는 사자일 뿐. 이는 하늘의 뜻이니 자책하지 마. 과욕 부리지도 말고.
어찌 과욕을 부리겠습니까? 하지만 난간 사람들이 저를 모시고 기도하며 축복하는데 그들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거기에 가면 너도 같은 결말을 맞이하게 될 거야.
사직신으로 모셔졌으니 사직신으로 죽어야지요.
하...
저기 봐! 자백님이 우리를 구하러 오셨어! 역시 자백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았어! 도망치자!
넌 충분히 해냈어.
해등절이 시작되겠네요.
달이 정말 사라질까요?
다들 소등 준비됐어?
어, 당연하지.
천권, 하늘의 대권을 쥔 자가 저 달을 보고만 있을 거야?
저기. 해가 뜨면 해를 먹고 달이 뜨면 달을 먹고.
우와, 이게 월식이구나.
영원 달뜨니 신녀 오시네. 뽕잎 무성해 배가 좋구나.
무지개 달 뜨니 신녀 오시네. 삼잎 무성해
치치가 만들었어.
서리 달 뜨니 신녀 오시네. 쑥이 무성해 점괘 용하다. 잡초를 베고 땅을 일구어 호미질하니 비옥하도다. 조는 자라고 벼는 익으며 열매 알차니 풍년이로다. 과실을 거둬 단수를 빚고 곡물 바치며 예를 올리네. 고귀한 잣대 신선이시랴. 숭고한 모습 사직신이시랴.
소원을 올리니 축복을 비나이다.
과거의 충혼이 기러기처럼 흩어졌구나. 오늘 나 등불을 드니 넋이 길을 잃지 않기를.